我们该回家喽。
我也回家了。
我也回家喽。
拜拜베이징。
拜拜，再见。
以后我又来，再来。
잊지 못할 여행이 될 겁니다.
자, 우리는 이제 내일 투어에서 제공해주신 차를 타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TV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 공항까지 가는 이 귀한 차는 내일 여행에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내일 여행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번 여행 정말 너무 기분 좋았고 행복했고요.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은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
타세요. 자, 일하러 갑니다. 새우 잡으러. 새우 잡으러 갑니다.
네, 앞으로 이제 시즌 2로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2.
네, 그리고 뭐 여러 좋은 사람들과 함께 여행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난리가 아닙니다, 이거.
저는 지금 북경공항에 나와 있는 지우미 특파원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베이징 상황?
네. 네, 지금 베이징은 완전 전쟁터로 방문케 하는 지금 상황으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다음에 또 가게 되면 시즌2 따라갈 겁니다, 꼭.
나 별로 재미없었어. 끝이야. <laughs> 난 별로 재미없었어. 난 힘들기만 했어.
난리가 아닙니다.
다시 2층으로 가겠습니다.